헬라어 성경 야고보서 이 장 십칠 절. 이와 같이 행함이 없는 믿음은 in the same way faith if it is not accompanied by action. οὕτως 거친 숨표라서 οὐ라고 있습니다. οὕτως 영어로는 thus 그리하여. και가 이렇게 문장을 연결하는 거나 단어를 연결하는 게 아니면 그 다음 나오는 단어를 강조하는 겁니다. 그래서 믿음이란 이렇게 되겠죠. οὕτως 그리하여 믿음이란 ἐάν은 영어로 하면 if고 μή는 부정어라서 만약 아니라면 이 말이겠죠. 뭐가 아니냐? ἔχει는 현재 가정 삼 인칭 단수인데 그 기본 단어는 ἔχω 가지다입니다. 그런데 이것은 주어를 포함하고 있어요. 가지고 있지 않다면 했는데 무엇이 주어는 앞에 있는 ἡ πίστις 믿음입니다. 삼 인칭 단수라서 이게 삼 인칭 단수가 쓰인 거예요. 현재 가정법 공식은 이제 단수의 경우 일 인칭은 ὁ, 이 인칭은 εἰς, 이오타 하기가 있습니다. 삼 인칭은 ἐ. 이것도 역시 이오타 하기가 있는데 그래서 ὁ, εἰς, ἐ 이렇게 되니까 여기 삼 인칭 단수 ἐ가 붙었어요. ἔχω에서 오메가 떨어지고 ἔχει 됐죠. 뭘 가지지 않느냐? ἔργα. ἔργα는 그 기본 단어는 또 중성명사로서 ἔργον 이렇게 돼서 행동, 행위, 행위를 가지지 않는다면, 행위가 따르지 않는다면 뭐 이 말이겠죠. 이 단어를 살펴보면 ἔργον 해서 온으로 끝났으니까 규칙적인 중성명사인 걸 알 수가 있어요. 단수를 보면 ἔργον, ἔργου, ἔργο, ἔργον. 이 중성명사는 항상 주격과 대격이 동일합니다. 그래서 아주 규칙적으로 변화했고요. 복수의 경우, 왜냐하면 여기는 ἔργα가 나왔으니까 이게 어떻게 나온 거냐. ἔργα 주격, ἔργον 속격, ἔργοις 하면 여격, ἔργα 대격에서 본문에서는 이 대격의 ἔργα가 나왔는데 이것만 보면 아 복잡해 머리 아파 이렇게 거부감이 나지만 ἔργ까지가 이제 이 단어의 본 어미이고 ἀον, οἷς, ἀ는 정관사 중성 복수의 어미를 그대로 따오고 있어서 이런 건 외우는 게 아니고 정관사를 알고 있으면 적용시키면 되는 겁니다. 본문을 종합하면 οὕτως 그리하여 καὶ ἡ πίστις 믿음이란 강조를 하는 겁니다. 다른 건 모르겠는데 믿음은 ἐὰν μὴ ἔχει ἔργα 행위를 그것 그 믿음이 행위를 가지지 않는다면.
그 자체가 죽은 것이라. By itself is dead. 이제 영어와 헬라어가 순서가 다르지만 헬라어를 기준으로 삼았습니다. νεκρά, νεκρά는 그 기본 단어가 νεκρός 남성형, νεκρά 여성형, νεκρόν 중성형이라서 죽은이에요. 주어 동사는 뒤에 나오는 ἐστιν이죠. 그래서 이거는 삼 인칭 단수, εἰμι 동사의 삼 인칭이라서 영어로 한다면 it is에 해당되겠죠. 어, 믿음, 주어는 역시 믿음이에요. 믿음은 νεκρά, 죽은 것이다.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그런데 이제 여성형이, 믿음이 여성형이기 때문에 죽은 중에서도 νεκρά, 여성형을 쓴 것입니다. 자, 죽었는데 어떻게 죽었느냐? κατ, κατ는 κατά 하는 전치사, 아래로, 안으로, 뭐뭐에 따르면 이런 것인데 뒤에 오는 κατά 다음에 모음으로 시작되는 단어가 오면 κατά가 κατ로 이렇게 변형이 됩니다. 발음하기 좋도록. 저희는 느낄 수 없지만 그리스 사람들은 그렇게 이게 변해야 발음이 편한 거예요. 우리가 신라, 신라 써놓고 발음을 신라 해야 편한 것처럼 이런 발음 현상까지는 우리가 그냥 따라가면 되겠어요. 그래서 그 다음에 그러니까 κατ하고 ἑαυτήν이 κατ ἑαυτήν 했는데 이 ἑαυτήν은 재귀대명사로서 그 자신 이런 뜻이고 이제 특색이 주격이 없습니다. 속격 붙어 있어요. 그래서 살펴보면 ἑαυτοῦ 남성형, ἑαυτῆς 여성형, ἑαυτοῦ 중성형인데 이 주어가 ἡ πίστις이기 때문에 여성형을 봐야 되겠죠. 그래서 ἑαυτῆς 속격에서 출발하면 ἑαυτῇ 여성 아니 여격, 그 다음에 ἑαυτήν 대격인데 이것도 이렇게 보면 아 복잡한 것 같지만 끝을 보면 S, E, N 하는 거는 정관사 여성형의 속격, 여격, 대격 어미를 따르고 있기 때문에 이 말은 정관사는 막 확실하도록 외워두면 헬라어가 쉬워진다 이 말이죠. 그래서 κατ ἑαυτήν이 합쳐져서 스스로 그 자체를 따라서 자체만큼 이 말은 스스로 이 말이에요. 스스로 νεκρά ἐστίν. 근데 νεκρά를 이렇게 도치시켜서 맨 앞에 두는 것도 강조죠. 죽은 그 자체가 죽은 것이다. 합쳐보면 οὕτως 그리하여 καὶ ἡ πίστις 믿음이란 강조하네. 믿음이란 ἐὰν μὴ ἔχει ἔργα 그것이 행함을 가지지 않는다면 νεκρά ἐστίν 죽은 것이다. 뭐처럼 κατ ἑαυτήν, 그 자체로서 죽은 것이다. Today's tip. 오늘은 현재 가정법 동사, 동사에 있어서 현재 가정법을 오늘 나왔으니까 연습해 보겠습니다. 아, 단수 공식이 일 인칭에는 오가 붙고 이 인칭에는 s, 이오타 하기가 있죠. 삼 인칭에는 에가 붙는데 이제 이거는 가정, 현재 가정법 공식이고 현재는 어떻게 돼요? 일 인칭에는 오. 똑같은 발음에는 차이가 없어도 일 인칭에는 위에 이렇게 에, circumflex accent가 있는 거예요. 이제 발음상 차이는 없지만 그래도 이렇게 구별이 되는 겁니다. 이 인칭은 S, 삼 인칭은 A에서 우리가 보통 O, S, A 하는 거를 가정법은 조금 장음화 시켜서 O, S, A 이렇게 됐다. 이렇게 하면 세트로서 머리에 확 들어오는 거예요. 그러면 어, πιστεύω 믿다 하는 동사를 갖고 적용을 시키면 가정법은 만약이라는 말을 공식적으로 잘 둡니다. 이게 없어도 끝에만 보고 O, S, E 이거 보고 가정법이면 어, 뭐뭐라면 뭐뭐 한다면 이렇게 하는데 εάν이 있으면 더 확실하겠죠. 만일 이 말이고 πιστεύω에서 이제 그대로 πιστεύω 이거는 εάν 때문에 내가 믿는다. 일 인칭이라는 건 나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믿, 믿으면 이렇게 해석해야 되고 εάν πιστεύ, πιστεύεις 하면 내가 믿는다면 그 다음에 εάν πιστεύει 하면 이거는 이제 그 상황에 따라 그 사람이 될 수도 있고 그 여자가 될 수도 있고 그것이 될 수도 있겠죠. 어, 사람이 그것이 중성이 어떻게 그것이냐 이렇게 할 수 있는데 단어가 중성이면 어, 또 τέκνον 하는 아이라는 단어가 있잖아요. 그것처럼 아이가 믿는다면 아이라는 단어는 중성이기 때문에 아이가 믿으면 이럴 때 이 중성형을 써야 되거든요. 그래서 어, 그가 믿는다면 그녀가 믿는다면 그것이 믿으면 이렇게 할 때 이런 식으로 적용을 합니다. 이와 같이 행함이 없는 믿음은 그 자체가 죽은 것이라. In the same way, faith by itself, if it is not accompanied by action, is dead. James two seventeen. Οὕτως καὶ ἡ πίστις, ἐὰν μὴ ἔχει ἔργα, νεκρά ἐστιν καθ᾽ ἑαυτήν.